안녕하세요. 삼도봉농장의 박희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현장 오해 바로잡기 시리즈 일 편, 이건 아니죠. 잘못 쓰이고 있는 대표 용어 삼선, 그 다음에 이 편에서는 헷갈리는 농업 표현들 다시 배웁시다 하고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것과 이어서 제삼 편입니다. 들리는 대로 하면 안 되는 농사 이야기 시리즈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것은 어, 잘못되어 있는 상식 열 번째부터 열일곱 번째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이 되고 있는 것은 적과. 적과라는 것은 이미 아실 것입니다. 열매를 볶아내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럼 적과라는 것은 일찍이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적절하지 않은 표현입니다. 적과를 많이 하게 되면 당도는 올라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무조건 많이 하는 게 대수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착과수가 지나치게 작으면 생식생장조차도 감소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도장지가 과다하게 발생이 됩니다. 그럼 역시 또한 다음에 꽃눈이 부족하게 되니까 해거리도 발생될 수 있는 위험 여지가 커지게 됩니다. 그럼 적과는 단순하게 당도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수세 조절과 결실 균형을 맞추는 이러한 작업입니다. 결국 적정 착과량을 달아야지만이 수세에 맞게끔 판단해서 할 작업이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서는 유기농이라 한다면 농약을 아예 쓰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미지에도 보시게 되면 황산, 칼슘, 보르도액 이런 거와 같이 유기농 자재로 등록되어 있는 것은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유기농은 농약을 아예 안 쓰는 것으로 이해하고 알고 있지만 정답은 이미 말씀을 드렸던 대로 노입니다. 유기농 인정 기준은 화학, 합성, 농약, 비료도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결국은 천연에서 발생이 되는 물질을 이용한 유기농업 자재는 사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앞에서도 잠시 말씀드렸던 보르도액이라든가, 보르도액으로 많이 쓰는 것이 어떤 것인가요? 석회, 유황합제. 그럼 아니면 식물에서 추출하는 것들, 뭐 황이라든가 규산이라든가 이런 원자재는 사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단 반드시 유기농업 자재로 등록된 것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용했더라면 사용한 자재들을 철저하게 기록을 해서 남겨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서는 이미 지난 오월 육일 날 올렸던 사과 이름의 진실, 잘못 알려진 사과 이름 바로잡기, 이곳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품종명과 상품명과 똑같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시장에서는 종종 미얀마 후지 이러한 사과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건 사실 품종명이 아니라 잘못된 상품명 또는 잘못 표기된 것입니다. 정식적인 품목은 미얀마 후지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들은 미얀마 후지, 미얀마 부사라고 잘못 불리어 사용되고 있는데 일본에서 만들어진 저장용 품종입니다. 장기 저장용. 이 외에도 익히 말씀을 드렸던 쓰가루, 뭐 쓰가루를 뭐 아오리, 또한 엠부를 엔부, 뭐 비슷한 단어일지는 모르지만 상품화 과정에서 품종명이 혼용이 되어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으로 소비자들조차도 혼란을 일으킬 수 있고 품종 고유성조차도 유지하려면 정확한 품종명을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엽면 시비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효과가 없다, 이렇게들 많이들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무 뿌리 부분에 그냥 뿌려줘야지 된다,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나무 잎에도 기공이 있기 때문에 잎에다가 뿌려서 뭐가 얼마나 뭐 들어가겠어, 뭐 이런 말을 하는 분들도 왕왕 듣습니다. 그렇지만 엽면시비라는 것은 실제로 빠른 효과를 줄 수 있는 방식입니다. 나무 뿌리 주변에다가 뿌려서 흡수하려 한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뿌리를 통해서 이 뿌려줬던 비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녹아서 흡수를 하려고 그런다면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나무 같은 경우는 잎에다가 우리가 엽면 시비를 하게 되면 즉각 흡수를 하기 때문에 빨리 흡수를 해서 빠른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것과 유사한 것이 우리 사람으로 이야기한다면 링겔 주사를 맞는 것과 거의 유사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입을 통해서 먹은 음식이 위에서 소화가 돼가지고 우리 혈관을 통해서 흡수가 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이 나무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잎에다가 뿌려주는 그걸 갖다가 뭐라 그러나요? 엽면시비, 칼슘이라든가 마그네슘이라든가 붕소와 같은 이동성이 낮은 미량요소 같은 경우는 잎을 통해서 흡수하는 게 더 빠르고 효과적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생리장애를 예방하거나 회복을 촉진시킨다거나, 안 그러면 우리가 착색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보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다방면에서 유용하게 활용을 하고는 있는 것입니다. 단 고온기라든가 직사광선이 내려쪼여지는 시간대에는 엽면 시비를 하게 되면 약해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번째는 무름병은 칼슘만 주면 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무름병은 곧 칼슘 부족으로 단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무름병은 칼슘 결핍 외에도 온도가 높다든가 습도가 너무 많다든가 아니면 병원균이 침입을 하게 되는 복합 원인에 의해서 발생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칼슘만 줬다고 모두 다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병원균을 방제를 해야 되고 통풍이 잘 되도록 관리를 해야지 되고 수분 스트레스가 제대로 받지 않도록 물 공급을 제대로 해주는 이러한 통합적인 관리가 핵심 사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베렐린을 뿌려주면 착과가 잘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지베렐린을 처리를 하게 되면 착과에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뿌려주게 되는 시기와 어떠한 조건에 뿌려주느냐, 도장지가 많이 발생이 되고 꽃눈이 억제되는 역효과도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개화 전후에 정확한 시점에 뿌려줘야 될 뿐만 아니라 권장 농도 이하로 사용해야지만이 효과가 납니다. 무조건 좋다는 말보다는 사용할 수 있는 타이밍과 생리를 먼저 이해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것을 쉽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이해할 수 있나요? 좋다 한다고 무조건 다른 사람이 사용했을 때 우리가 오백 피피엠으로 사용했더라면 나는 저것보다 더 많이 넣어서 해줄래 하고 과도하게 많은 양을 넣어서 방제를 한다든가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조심을 해야지 되지 않나. 그러면 다시 말씀을 드려보면 더 작은 양으로 횟수를 늘려서 주는 것이 더 적절하지 않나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으로서는 붕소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개화 전에만 주면 끝이다. 꽃가루 발아하는 것과 화분간 신장에 꼭 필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얘기 하나요? 개화 전에 뿌려주면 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일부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개화 전 한 번만 주면 끝이다. 이것이 아니라 붕소는 지속적이고 분산된 공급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개화 전, 중, 후, 수정 완료 시점까지 충분히 존재하도록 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붕소 같은 경우는 개화 전, 개화 중간 이렇게 나눠서 살포해 줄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개화 전, 중, 후 이렇게 나눠서 뿌려주게 되면 수정률도 삼십 퍼센트 정도가 더 높아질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단 그러나 이러한 붕소도 미량 요소이기 때문에 극미량을 줘야 되지 너무 많은 양을 살포하게 되면 절대적으로 그 피해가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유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농약을 방제함에 있어서도 우리는 살균제, 살충제 또한 마찬가지 비료 이런 것들을 함께 섞어서 치게 되면 좋다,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뭐 두 가지 약이 되든 농약과 비료가 되게 된다면 섞어서 치게 되면 문제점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들은 왜 섞어 치나요? 단순하고 간편하려고 되도록이면 같이 섞어서 치려고 자꾸 작업을 이러한 방향으로 유도합니다.
그러나 살충제면 살충제, 살균제면 살균제, 그것마다 작용 기작과 희석 기준과 물성이 다르기 때문에 혼용 시 길항작용이라든가 침전이라든가 약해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반드시 섞기 전에 제품 라벨에 있는 혼용표라든가 작용 기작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반드시 확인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섞을수록 좋다는 말 대신 섞을 수 있는지부터 확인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또 말씀을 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면 나는 골치 아파서 모르겠다. 그럼 모르겠으니까 결국은 약해를 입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봤던 열 가지에서 열일곱 가지 다시 한번 제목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제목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 번쯤 아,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적과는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 유기농은 농약을 아예 쓰지 않는다. 사과의 품종명과 상품명은 똑같다. 엽면 시비는 효과가 없다. 무름병은 칼슘만 주면 된다. 지베렐린을 뿌려주면 착과가 잘 된다. 붕소는 개화 전만 주면 끝이다. 약은 섞을수록 좋다. 이제는 이해가 되시죠? 금방 말씀을 드렸던 대로 우리는 들리는 대로 하게 되면 절대 약해라든가 품질이 좋은 과일을 생산할 수가 없음을 반드시 이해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서는 현장 바로잡기 시리즈 제일 편에서 말씀을 드렸죠. 이건 아니죠. 잘못 쓰이고 있는 대표 용어 삼선에서 말씀드렸던 리콤의 법칙, 진짜 법칙일까? 가지 각도와 사과나무 수세의 비밀에 대하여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